좀 못되면 어때? 좀 엉뚱하고 이상하면 어때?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되잖아. 왜냐하면 나의 모습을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을 거거든. Like you. 자기 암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화장실 앞으로 가서 거울에게 말을 거세요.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쁘고 사랑스럽고 귀엽니? 어머, 나라고? 고마워. 나도 알고 있었는데. 오늘도 앙큼걸처럼 앙큼하고 열심히 당당하게 살아보자. 화이팅! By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울 앞에서 열심히 춤춰주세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 오. 여러분, 어그로 같지만 리얼입니다. 기분이 좋아져. Try it! 안녕. 나는 악동공주 유부퀸이야. 오늘은 반말을 좀 할게. Hi, I'm your cooljimin Quinn. I never let go of what I want. 왜냐하면 원하는 게 있으면 진짜 열심히 노력해야 되거든. 그 과정 속에서 진짜 실패도 더럽게 많이 하지만 포기하지 않아. I don't give up. 왜냐하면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원하는 거를 가질 수 있게 되거든. 나는 내가 원하는 인생 방향을 정해두고 그 방향대로 가려고 해. 왜냐하면 I know exactly what I want. 내가 뭘 원하는지 난 아주 잘 알거든. 좀 덥네. 벗고 싶은데 내가 오늘 컨셉이 Adidas Cute Girl <laughs> 같은 거여서 컨셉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위를 참고 있어. 어쨌든 이것도 내가 원하는 컨셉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잖아. 내가 좀 못된 모습이 있어서 I can't be like a typical it girl loved by everyone. 모두에게 사랑받는 it girl이 될 수 없지만 I will never stop being my true self. 나는 내가 될 거야. <laughs> Nobody asked, but anyway. 왜냐하면 나의 모습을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을 거거든. Like you. <laughs> 좀 못되면 어때? 좀 엉뚱하고 이상하면 어때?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되잖아. Who cares? Like, it's if I don't hurt anyone. It's not like I'm hurting someone. 내가 못되고 얄미운 모습이 있기도 하지만 나를 미워할 순 없을 거야. 왜냐하면 내가 알고 보면 되게 웃기고 재밌고 사랑스럽고 멋있기도 하고 정도 많고 그렇거든.
그러니까 가기 전에 you should hit subscribe because if you don't, you're gonna feel like you're missing forever. 평생 찝찝함을 느낄 거야. 뭐야, 머리 왜 이래. 그리고 내가 깜빡한 게 있는데 날 구독하면 내가 좋은 정보를 많이 알려줄게. So don't miss out. It's your loss. Bye!